이 설교를 듣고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묻습니다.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솔직하게 그리고 생각한 대로, 느낀 대로, 마음 먹은 대로 대답을 하셔야 돼요. 천국의 확신을 가지고 계시느냐고. 또 묻습니다. 나에게 환난이나 핍박이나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 끝까지 천국의 소망으로 살아갈 수 있나요? 묻습니다. 또 묻습니다. 나의 신변의 위협, 즉 내 생명의 위협이 왔을 때에도 난 천국이 있다 라고 그 칼 앞에서, 위협 앞에서 담대하게 난 천국이 있어, 난 믿어 라고 대답할 수 있는지. 왜 내가 이런 설교를 하느냐? 지난번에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했지만 참 믿어지지, 믿어지기 참 어려운 사실. 목대연이라는 기독교 단체에서 교회 나가는 집사, 장로, 권사들 상대로 천 명을 상대로 설문조사를 한 내용이 네 가지가 나오죠. 그 중에 제일 첫째가 교회 나가는 이유는 뭡니까? 교회 왜 나갑니까? 이게 웬일이에요? 사십구 퍼센트가 천국 이야기는 나오질 않아요. 마음의 평안함. 두 번째 질문한 내용은 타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고 생각합니까? 즉 불교에도 유교에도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고 생각합니까? 했더니 육십이 퍼센트, 열 명 중에 여섯 명이 불교에도 구원이 있다는 거죠. 또 세 번째 설문조사를 했어요. 성경을 얼마나 봅니까? 했더니 사십사 퍼센트가 전혀 성경을 안 봅니다.
이 성경은 우리 영혼의 양식이라고 그랬죠. 그럼 이 성경을 안 보면, 성경을 안 본 성도는 믿음 생활을 어떻게 해나갈까요? 또 신문에 이상관 사랑의 빛 원로 목사님이 한 말은 아주 크게 광고가 나왔어요. 한국 교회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주님이 말씀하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전하고 있다. 그리고 그것을 성도들은 믿고 따라가고 있다. 나는 한 이십 년 전부터 그걸 외쳐왔죠. 하나님의 말씀만이 생명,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 하나님의 말씀만이 영혼의 양식, 하나님의 말씀만이 신령한 복이 될 수 있다. 그 외에 아무리 유명한 예화나 비유라도 생명은 될 수가 없다. 그러면 복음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생명이 아닌, 진리가 아닌, 영혼의 양식을 아닌 그러한 설교를 들은 성도들 어떻게 될까요? 심각하죠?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적엔 다 살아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게 중요한 겁니다. 다 살아있는 것 같고, 믿음 생활 잘하는 것 같고, 깨어있는 것 같고, 다 알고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을 보세요. 겉으로는 아름다운 게 보이나, 아주 예수 잘 믿는 것 같으죠. 영적인 사람 같으죠. 왜? 주일날 되면 성경 가지고 끼고 교회 나가니까 아, 믿음이 있는 것 같지 않아요? 근데 그 속에 생명이 없네요. 그래서 주님이 마태복음 칠 장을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말씀하시고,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을 말씀하신 거예요. 넌 천국 못 간다. 그냥 지옥 가야죠. 불 속에 들어가야죠. 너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너 새롭게 바꿔지지 않으면, 성도가 안 되면 넌 구경도 못해. 주님 말씀하셨어요.
나는 이러한 내용을 보고 이런 성도들은 어떤 목사를 만났냐, 어떤 목사를 만나서 어떤 양육을 받고 어떤 교육을 받고 어떤 훈련을 받았길래, 어떻게 믿음 생활을 했길래 이 모양이 됐냐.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성도들의 모든 문제는 목사님과 목사님의 사상과 목사님의 설교에 달렸다고 난 생각합니다. 내가 여러분들에게 이 땅의 소망, 여기서 성공, 여기서 출세, 여기서 부자, 여기서 행복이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믿어지면 아멘 하세요. 이런 설교를 듣고 수십 년 동안 믿음 생활한 그들이 무슨 그들의 심령 속에 믿음이 있고 그들의 심령 속에 뭐 천국을 믿고 천국을 확신을 갖고 살아가는 성도가 과연 어떻게 나오겠어요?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요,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가는 길이에요. 그렇게 뭐 부자 돼가지고 뭐 행복하게 기쁘게 뭐 이게 이런 종교 아닙니다. 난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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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기독교 믿음으로 살아가기가 어렵다는 게 달려 어렵습니까? 행복을 누리면서 먹을 거 다 먹고 할 거 다 하고 갈 때 다 가고 만날 사람 다 만나고. 한번 물어봅시다. 뭐가 어려워요? 근데 기독교는 주님의 말씀은 바울의 말은 그게 아니에요. 하기 싫어도 해라. 가기 싫어도 가라. 이게 복음입니다. 기도해라. 이게 명령입니다. 회개해라. 이게 명령입니다. 감사해라. 이게 명령입니다. 그래도 주님 말씀하신 게 그거예요. 울면서 씨를 뿌리는 자. 기뻐서 울어요? 좋아서 울어요? 너무 힘들어서 울어요. 그런 자들의 결과는 어떻게 됐죠? 기쁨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고 어마어마한 그 요한계시록 이십 장 오 절을 보세요. 주님과 함께 천년 동안 왕노릇합니다. 순교자들입니다.
이들이 왜 순교를 당했나요? 물론 믿음의 정죄를 지키기 위해서 순교 당했지만 여러분, 천국이 없다고, 없다고 하면 순교가 무슨 필요합니까? 천국이 있기 때문에 순교당하는 거 아니에요? 천국 가기 위해서 순교당하는 거 아니에요? 천국 가기 위해서 우는 거 아니에요? 천국 가기 위해서 어렵고 힘든 길 가는 거 아니에요? 참 안타까운 일이죠. 이분들이 지옥을 몰라서 그래요. 그리고 목사님들이 너무너무 편안하게 믿음생활 시킨 거예요. 이게. 성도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봐요. 내가 여러분들 마음대로 믿음생활을 할 수 있도록 풀어준다면 여러분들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래요, 안 그래요? 아, 어떤 땐 그냥 책망도 하고 훈계도 하고 그래도 깨지지 않는 게 있는데, 아, 자유스럽게 그거 뭐 백성들의 마음을 도둑질하는 목사예요. 도둑질을 해요. 도둑질을. 성도들의 마음을 뺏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목사에게 너무 무시무시합니다. 왜냐고요? 성도 미혹했잖아요. 죽종이 가지고 알곡이라고 속였잖아요. 잘못된 거 가지고 전혀 책망도 안 했잖아요. 예수님 비유 맞춘 게 아니라 사람의, 인간의 비유 맞추고 사역을 했잖아요. 천국 못 갑니다. 난 분명히 말하고 싶어요. 그래서 어느 목사를 만나서 어떠한 설교를 들었길래 나 교회 나가는 거는 천국 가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말씀 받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평안함을 얻도록 합니다. 이게 되겠어요, 이게? 책망은 생명이다 그랬어요. 생명이다, 생명. 성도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저는 수백 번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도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목사 잘 만나야 돼요. 인도자 잘 만나야 돼요. 영적 코치 잘 만나야 돼요. 선생 잘 만나야 됩니다. 복음의 변질을 하는, 말씀을 혼잡하게 하는, 포도주에다 물 타서 먹이는, 죽습니다, 여러분들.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강한 코치 밑에서는 아주 강한 선수가 나옵니다. 이게 진리 아니에요? 대충대충 하는 코치 밑에서 어떻게 여러분 선수가 나오고 어떻게 명선수가 나옵니까? 바울도 이야기한 거 보세요. 풀무불 같은 그러한 속에 들어가서 연단을 받아요. 그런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정말 굳건한 믿음이 되거든. 나는 지금 어느 목사를 만나서 어떤 설교를 듣고 어떤 양육을 받고 있고 어떻게 훈련을 받고 있고 어떻게 교육을 받고 있는가를 한 번쯤 점검을 하세요. 살려면 나중에 버림받아 슬피 우는 성도 되지 않으려면 그날이 오기 전에 내가 나가는 교회는 어떤 교회, 내가 나가는 교회 목사님은 어떤 목사님, 그리고 내가 나가는 교회 목사님 설교는 어떤 설교를 하고 있는가, 나는 어떤 설교를 그동안 듣고 있는가를 한 번쯤 다시 살려면 천국은, 그리고 들림은, 그리고 재림은, 하나님의 심판, 무시무시한 지옥 분명히 있습니다. 이사야가 선지 천국을 봅니다. 전에도 내가 설명을 했지요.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하나님이 앉아 계신 보좌예요. 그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천사들은 그 하나님을 모셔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얼굴을, 그 둘로는 발을, 그 둘로는 날며 서로 창화하여 가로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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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러니까 천사들이 하나님이 계신 보좌를 쭉 둘러쓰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이걸 이사야 선지자가 본 거예요. 다니엘이 본 거.
칠 장 구 절 똑같이 이사야도 내가 본즉, 다니엘도 내가 본즉, 왕자가 놓이고, 똑같죠? 이사야는 주님이 높이 들리 보좌에 앉은 걸 봤죠? 다니엘도 내가 봤더니 왕자가 놓이고 옛적부터 계신 이에게 좌정하셨는데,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사야가 본 거하고 다니엘이 본 거하고 똑같아요. 그 내용이. 그 옷은 희기가 눈 같고 그 머리털은 깨끗한 양의 털 같고 하나님이 계신 보좌는 불꽃이었다. 아무나 못 들어가죠. 우리가 너무 참 고린도 후서 십이 장 일 절 내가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봤죠? 지금 말하는 거예요. 바울이 본 천국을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셋째 하늘에 이끌려갔다. 이끌려갔죠. 천국에 이끌려간지라 말할 수 없는 말을 들었다. 그리고 사람에게 가히 이르지 못할 말도 내가 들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일 절 천국을 가봤더니 해의 영광이 있고 아주 자세히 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사야가 본 거하고 다니엘이 본 거하고 지금 틀린 게 뭐냐 그러면, 이사야가 보고 다니엘이 본 거는 하나님이 계신 보좌를 본 거예요. 근데 바울이 본 거는 성도들이 가서 앉을 수 있는 그걸 본 거예요. 뭐냐? 해의 영광. 이건 성도가 들어가는 거예요. 해의 영광, 달의 영광, 별의 영광. 성도들이 들어가서 누려야 할 이 천국을 본 거예요. 자, 스데반 집사는 칠 장에 우리가 너무 잘 알지요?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다. 천국이 있어요. 자, 사도 요한이가 본, 아주 사, 본 사람 중에 사도 요한이가 제일 또 정확하게 봤지요. 요한계시록 이십이, 이십일 장을 보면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크고 높은 산으로 올라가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을 보이니, 하나님 보여주신 거예요. 사도 요한에게 이제 천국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있음에 그 성의 빛이 지극히 귀한 보석 같고 벽옥과 수정같이 맑더라. 크고 높은 성곽이 있고 열두 문이 있는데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그 성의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이게 보석이 쫙 나와요. 이제 우리가 가서 살아야 할 집이에요. 지금 이게 멀리 이렇게 다른 사람이 들어간다 이거 아니고 우리가 들어가서 살 집을 이렇게 지신 거예요. 이게 이걸 사도 요한이가 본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지었나 보세요. 그러니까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누가 지었어요? 손으로 짓지 아니하는 집. 손으로 지은 집이 아니에요. 뭘로 지었을까요? 아까 말한 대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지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뭘로 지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서 살아야 할 집도 말씀으로 지으신 건데, 하나님은 나에게 보여준 천국 다 틀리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내가 그랬죠. 천국은 상상할 수가 없다. 이게 이제 우리가 들어가서 살아야 할 집이에요. 그러니까 주님은 요한, 요한복음 십사 장 내가 너희의 처소를 이게 해놓으신 거예요. 이걸 사도 요한에게 하나님 보여주신 거예요. 이거. 앞으로 이렇게 하나님이 지으시겠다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이 집은 다 지어 있어요. 이제 우리가 들어가면 내 집을 찾아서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누차 얘기했죠. 여기서 어떻게 주님과의 관계를 맺을 거냐. 어떻게 맺을 거냐. 주님과 멀 거냐. 여기서 가까울 거냐. 이 보석이 한 가지가 아니에요. 성경에 쉬운 여덟 가지 종류가 나와요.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이제 해외 영광에 있는 성도는 그거 가지고 이제 참, 아이고, 상상만 해봐. 이게 상상이 됩니까? 보석으로 집을 지었으니. 자, 지금 설교를 하는 나도 여러분들의 간증을 들어봤지만 예수의 핍박, 천국 부인, 지옥도 부인, 하나님이 이기웅 목사에게 천국과 지옥을 보여주셔서 그 좋은 자리, 좋은 사업 다 버렸어요. 보세요. 사도 요한이가 본 거 보세요. 이 각종 보석으로 지은 집을 보세요. 이 세상에 누리는 걸 안 버릴 수가 있나요?
지옥, 여러분 들으세요. 지옥. 하나님 나에게 지옥을 보여주세요. 내가 하나님 앞에 간구는 했지만 하나님이 지옥 보여주시고 똑딱 똑딱 내 기억으로서는 십 초를 못 봤어요. 확 하고 돌려버렸어요. 무시무시합니다. 빨간 불이 아니라 파란 불이 올라오더라. 파란 불이. 여기서 아우성, 여기서 몇 가지 모습을 보여주는데 천국 못 가면요 여기 가는 거예요. 천국 안 가면요 여기 가는 거예요. 지옥은 있어요, 여러분. 전국에서 이 설교를 듣고 계시는 교회는 나가면서 믿음 생활을 하면서 천국의 확신 없이 명목상 신자, 나이롱 신자, 잘 들으세요. 저 이기웅이 바보 아니에요. 한때는 명예도 권세도 돈도 많았어요. 천국 지옥 보고 다 버렸어요. 믿으세요. 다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고 말한 성도들, 분명한 것은 십자가 외에는, 주님 외에는, 예수님 이름 외에는 이 세상의 어떤 이름으로도 구원은 없습니다. 어떤 것으로도 구원은 없습니다. 그리고 다시 마음의 평안함을 얻기 위해서 교회 나간다고 하는 명목상 신자, 생각을 바꿔요. 그리고 성경 안 보는 성도들, 성경 보세요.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어요. 주님 오시게 되면 여러분들 큰일 납니다. 불 속에 들어갑니다. 교회 다닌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라 주님을 믿어야 천국 가는 거지요. 교회 다닌다고 천국을 갑니까? 성경에 없어요, 그런 말씀. 전국에서 이 설교를 들으시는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어요.
정말 여러분들이 충성하고 봉사하고 믿음생활 했는데 정말 천국에 백 퍼센트 확신을 갖고 지금 교회 나가고 있느냐? 자신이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어떠한 환난과 곤고나 핍박이 온다 할지라도 나는 천국 갈 거야. 신변의 위협이 온다 할지라도 정말 나는 천국 갈 거야. 이렇게 할 수 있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그렇지 않으면 천국이 있겠지? 위험해요. 천국은 분명히 있어요.